250년 산 캐릭터라서 <laughs> 제가 그렇게까지 살아보지를 못해서 과연 어떻게 이 캐릭터를 표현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
<laughs>
좀 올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캐릭터라서 좀 옛날스러운 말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나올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어색하긴 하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재밌는? 네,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 나름대로의 그냥 상상력? 네, 제가 한 1980년대는 어떻게 살았을까? 이런 것들을 좀 상상하면서 하다 보니까 네, 나름 그래도 네, 잘 되지 않을까라는 네, 기대감이 있습니다.
어. 네. 아까 기자분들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혹시 외적으로 뭔가 좀 준비하신 부분도 있으신지요?
네. 일단 제가 양장점을 하고 <laughs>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잖아요.
아, 네.
그러니까 좀 세련된 옷이나 이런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에 좀 많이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. 그리고 좀 도도하고 좀 시크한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좀 그동안 제가 드라마에서 보여줬던 이렇게 좀 내추럴한 메이크업보다는 좀 색감이 조금 있는 네, 그런 느낌으로 좀 샤론의 캐릭터를 좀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.
음.
아무래도 두 번째 이렇게 같은 작품을 하다 보니까 더 편안하게 더 호흡을 맞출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또 워낙 오빠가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저야 감사하죠. <laughs> 네.
아, 그렇습니까?